네, 안녕하세요. 오늘 부동산 설명남TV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안양에서 냉천지구 재개발로 분양한 안양 어반포레 자연엔 이편한세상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은 분양가가 굉장히 가격 경쟁력 있게 나왔기 때문에 많은 안양 시민들이 관심을 갖고 있던 곳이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약 관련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는 곳은 한국부동산원에서 운영하는 청약홈이라는 홈페이지입니다. 홈페이지 주소 www.applyhome.co.kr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이곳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들은 청약 신청, 청약 당첨 조회, 청약 자격 확인, 모집 공고단지, 청약 연습 모의 청약 등에 대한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오늘 우리가 확인하는 청약 일정 및 통계 등에 대한 내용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청약 관련된 내용은 법적 효력은 없지만 1644-7445를 통해 문의하시면 어느 정도 참고 답변은 들을 수 있다라는 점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확인할 내용 청약 일정 및 통계의 분양정보 경쟁률의 아파트 청약에 들어가시면 경기도에서 국민 분양, 공공분양과 민영으로 분양한 안양 어반포레 자연엔 이편한 세상의 1, 2순위 경쟁률 요것을 저희가 오늘 확인을 할 겁니다. 청약일 같았고 당첨자 발표일 같았기 때문에 중복 청약이 안 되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민평형의 결과입니다. 일단 59 타입 기준으로 59 타입 이상의 타입들은 59에서 84 타입까지는 안양에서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1순위 해당 지역 마감이라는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46 타입은 안양 지역에서 일단 당첨자가 다 뽑히기는 했어요. 왜냐하면 1대1이 넘었기 때문에 뽑히기는 했는데 이분들이 포기할 확률이 있어서 예비순위를 수도권에서 모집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감이 되었다. 이렇게 결과는 나왔습니다. 네, 총 233세대 공급, 물량이 적은 것은 1순위 공급이 15%의 물량밖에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특별 공급이 85%가 주어지기 때문에 이번에는 1순위 물량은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233세대 공급의 접수 건수 4,534건으로 그래도 경쟁률이 20대 1 가까운 19.46대 1이라는 높은 결과가 나왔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기타 건수가 어느 정도 반영이 됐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그래서 기타 건수가 들어간 타입들을 제외한 나머지 타입을 살펴봤을 때 역시 84A 타입의 경쟁률은 넘사벽입니다. 84 타입의 선호도는 매우 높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84 타입의 선호도가 높았다. 74 타입도 선호도가 높았고 74C 타입이 전략 타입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59 타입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 경쟁률이 어느 정도 그냥 유사하게 그냥 12대 1에서 18대 1 정도 선으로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84 타입, 그 다음에 74 타입, 59 타입, 그리고 A 타입의 선호도는 높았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략 타입들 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46 타입 같은 경우는 경쟁률은 높게 결론대로 나왔지만 실질적으로 안양에서 일단 경쟁률이 낮아서 수도권이 들어왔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결과입니다. 네, 이번에는 민영 분양이죠. 민영 분양인 98 타입들의 결과를 보겠습니다. 1순위 해당 지역 마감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의외 놀라운 결과였지만 평촌 자이 아이파크를 통해서 예상은 했던 게 이게 9억이 넘는 분양가로 중도금 대출이 안 되는데도 경쟁률은 나올 것이다. 왜냐하면 저번에 경쟁률이 안 나온다고 예상했던 평촌자이 아이파크가 경쟁률이 나왔어요. 그래서 나올 것이다 했는데 역시 해당 지역에서 다 마감이 되었습니다. 총 29세대 공급에 접수 건수 700건, 경쟁률 24.14대 1이라는 놀라운 결과, 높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한 요 정도 결과라고 봤을 때 역시 A타입의 선호도는 역시 있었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B타입도 평균 이상의 결과, C타입이 전략 타입이었다. 이렇게 역시 타입과 평면 구조를 잘 살피고 청약을 했을 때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겠다. 이러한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평균 경쟁률이 20대 1이 넘을 정도로 높은 관심이 있는 단지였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청약 경쟁률 결과를 잘 참고하셔서 다음 안양 지역 분양 청약 때 전략적인 청약으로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저도 같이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